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전 트레이더 진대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방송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드릴 선물은 이번 달 매집이 끝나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제가 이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주가를 올리는 건 우리 같은 이런 개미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면 누가 올리는 거다? 바로 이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는 거다. 그렇다면 이 세력들이 이미 매집을 끝내놓고 앞으로 올릴 종목에 대해서 진입을 하셔야겠죠. 결국에 이 세력들 매집이 완료된 세력주 매집주를 따라다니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매집 종목 또 한번 이런 작전주, 세력주에 대해서 포착을 했고 곧 시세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건지 하나씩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금양 사천 원에 추천드려서 무려 사만 원까지 천 퍼센트 이상 급등 수익 안겨드렸고, 또 하이드로 리튬 삼천 원에 추천드려서 무려 삼만 원까지 천 퍼센트 이상 급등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수익 나신 모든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종목 못 받으셔서 서운하신 분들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달 추천주 또 한번 나갈 건데요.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 종목 단기간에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무려 삼 년간 매집한 종목입니다. 이 세력 작전주, 제가 정말 어렵게 찾은 세력 작전주입니다. 현재 여의도 금융거래소 입수한 미공시 정보까지 단독으로 입수 완료했고 공시 발표 또한 임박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 세력 작전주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역대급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매집봉들이 떴고 이제 완전 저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들어 마지막 움직임을 보여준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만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나타나고 있어 이 상승이 곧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집 기간이 길수록 큰 상승폭을 줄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 주에서 삼 주 내로 시세 분출 나올 예정이고요. 단기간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 놓치신다면 평생 후회하실 겁니다. 제가 딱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단언컨대 천 퍼센트 이상까지는 수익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이 종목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 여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메시지 숫자 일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번 달 세력 작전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로 매일 아침 시초가 매수 종목, 또 장마감 종가 베팅 종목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흔치 않은 기회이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이번 달 세력 작전주 무료 추천주와 시초가 종목 또 종가 베팅 종목까지 제가 준비한 선물로 여러분 부자 되시라고 보내드리는 선물이니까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미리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과 문자 그리고 주주 카톡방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중 설 명절이 끝나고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말씀드렸던 엘엔에프가 결국 테슬라 가격 인하 수혜 전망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십오일 말씀드렸던 아직 언론에 공론화되지 않았던 내용이 이십육일 보도가 되었고, 이러한 내용들을 저는 미리 입수하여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문자 주신 분들은 이와 같은 내용을 미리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못 받으신 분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십구만 원 라인 그리고 이십만 원 라인은 꼭 보셔야 한다라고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방송 이후 다음날 바로 이십만 원 라인을 넘어섰죠. 그리고 현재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엔에프는 시총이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추세가 이어지고 탄력적으로 간다라는 건 그만큼 크게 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게 있다라고 하며 말씀드렸죠. 현재 평균 매수가 십팔만 원 정도고요. 현재가 이십사만 원으로 현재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입니다. 저를 믿고 종목 잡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아직 종목을 잡지 못해 보셨던 분들께서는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관련 매매 시나리오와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말씀드렸던 챗봇, 챗지피티 관련 종목들 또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마인즈랩은 일월 삼십일일 이렇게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면서 이십육일 기준 시가를 보시면 이만 이천사백 원으로 삼십일일 고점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으로 삼 거래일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셀바스 에이아이는 이월 이십삼일 현재까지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으며 이십육일 시가 기준 만 사천오십 원으로 이월 이십삼일 고점 이만 구천 원으로 현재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는 급등 후 조정, 급등 후 조정 이렇게, 어, 흘러가고 있죠. 이십육일 시가 기준 육만 팔천팔백 원으로 이십삼일 고점 십이만 육천이백 원으로 현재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솔트룩스는 급등 후 조정폭이 컸지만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이십육일 시가 기준 이만 칠천백 원으로 이십삼일 고점 삼만 육천사백오십 원까지 가주면서 삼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저는 단 한 번만 먹고 끝낼 종목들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말로만 여러분들에게 허황된 수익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말로만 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영상으로 여러분들 올해 십억 벌게 해드린다는 약속 드렸죠. 저 진 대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바닥에서부터 상한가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강조해드렸던 에이아이 메타버스 관련 코세스가 이월 이일 기준 급등이 나왔습니다. 영상에서 세력들 아직 매집 중이고 수일 내로 급등할 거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또한 제 영상을 보시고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정보들 받아가셔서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미리 언급해드리고 강조했던 종목이고 이십칠일 금요일 기준 시가를 보시면 만 구백 원으로 이월 이일 만 이천칠백구십 원까지 올라 사 거래일 만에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인 거고 더 큰 수익 또한 챙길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다만 주가는 변동폭을 줄 거기 때문에 비중 조절하시면서 매수 매도 타점 잡으셔야 큰 수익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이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말씀드릴 건데 오늘 종목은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모든 지지 라인이 다 깨진 역사적인 저점에서 개미털기가 끝난 종목은 주가가 반드시 무조건적으로 급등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장 흐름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급등 랠리가 나오기 전에 빠르게 먹고 빠져야 된다. 그리고 짧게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보면서 돈 벌 기회를 잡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일 앞으로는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 수 있을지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일 목요일 장 마감 후에 강조드렸던 에이아이 의료기기 관련 뷰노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 관련해 엮여있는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죠. 이월 팔일 수요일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테마와 순환매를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현재 돌아가면서 급등 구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의 급등은 끝나는 구간이 아니라 이제 시작을 알리는 신호인 거고, 다만 고점에 올랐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재료가 나오기 전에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여러분들께서 같은 종목이라도 손실보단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직 또한 노출되지 않은 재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쉬워하지 마시고 뷰노가 어떤 추가적인 재료로 급등이 나올 것인지, 그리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여러분들께만 관련 정보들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육일 월요일 이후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던 이 메디톡스가 이월 십일 금요일 상한가 달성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메디톡스의 가장 이슈로 볼 부분은 대웅제약 상대로 보툴리눔 톡신 균주 도용에 대한 영업비밀 침해 민사소송 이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올해 이월 판결을 앞두고 있고 현 상황으로는 대웅제약 상대로 승소하면 좋고 패소하게 되더라도 메디톡스는 잃을 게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승소 또한 우세한 상황이었고 해당 판결만 나오게 된다면 이 주가 상승은 이미 예정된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또한 메디톡스 추가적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해당 관련 재료들 받고 싶으신 분들, 매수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 문자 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안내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상한가 이후 추가 급등이 이렇게 나오면서 현재까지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를 믿고 메디톡스 잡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지금 제 영상을 우연이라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제 손 꼭 잡고 자료 받아가셔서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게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저한테 출처 받아가지고 매수를 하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판단입니다. 하지만 제가 왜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지 매수를 안 하시더라도 무료로 종목 받아가셔서 한번 체크해보시면 여러분들께서 공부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못 잡았다고 후회하거나 아쉬워하지 마세요. 종목은 늘 많이 있으니까 제가 영상이나 문자 그리고 제 주주 카톡방 확인하시면서 종목들 받아가시고 중요한 정보들도 많이들 받아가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단타, 단기 매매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제가 이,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유튜브 심의상 영상으로 다 담지 못했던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시간 주주 카톡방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어, 이렇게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종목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딱 적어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까지 안내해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들 네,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주주 카톡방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찍는 시간 외에는 거의 이걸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실시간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주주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언제든지 궁금하신 정보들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주 카톡방 지금 현재 천백 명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데 이게 무료니까 조금 많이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주주 카톡방 천이백 명까지 입장 가능하시니까 인원 제한 되시기 전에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무료일 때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앞으로 터질 각종 이슈들에 대해서 언론에 노출되기 전에 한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당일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까지 시원하게 챙겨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것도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주주 카톡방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으로 저한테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문자 순서대로 무료 주주 카톡방에 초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을 보게 되면 여러 분야의 관련주들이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해야 될 건 이 중에서 진짜 수혜주를 찾아내는 겁니다. 지금 관련주라고 연일 상승하는 종목들이 많은데 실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인지, 재무는 탄탄한 회사인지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상승 종목 중에 단순히 세력들 수급만으로 움직이는 종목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런 회사들 고점에서 물리면 상당히 괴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가 여의도 금융권에서 입수한 정보들 토대로 기업 탐방과 아이알 세미나를 통해 확인한 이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긴급 입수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저 진 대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큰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올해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시점이니만큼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엠케이전자 관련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챗지피티 수혜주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지난 구일 대만에서 무연 솔더 합금, solder ball, solder paste 및 반도체 부품 관련 특허 등록을 완료했다고 십사일에 밝히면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올해 들어 마이크로소프트의 인공지능 챗봇 챗지피티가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엠케이전자가 반도체 소재 특허 범위를 대만으로 확대하며 외연을 확대하고 있다는 건데, 그 이유를 한번 보자면 대만에는 세계적인 반도체 파운드리 회사인 tsmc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만 특허 소식에 이와 같은 급등이 나온 겁니다. 이번에 대만에서 특허를 낸 기술은 이미 지난 시월에 국내에서 특허를 낸 상황이고 대만까지 특허 등록을 마쳤다라는 겁니다. 엠케이전자의 특허 기술은 종전에 사용되던 solder ball보다 조성보다 고온에 강하고 장기간 열 충격 노출에 대한 물성이 향상된 solder ball 신기술입니다. 엠케이전자는 반도체 패키징 소재 기업인데 그중에 반도체 핵심 패키징 재료인 solder ball bonding wire를 제조하는 회사인데, 본딩 와이어는 글로벌 점유율 일 위, 그리고 solder ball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점유율이 삼 위를 하고 있는 아주 기술력이 뛰어난 기업입니다. 이번에 대만에 특허를 낸 건 이 solder ball인데, solder ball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칩과 기판을 본딩 와이어 대신 미세한 볼을 사용하여 연결하는 부품으로 반도체 패키지의 핵심 부품입니다. 그런데 이게 챗지피티와 어떤 연관이 있냐면, 챗지피티 열풍에 전세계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 규모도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 반도체는 하이엔드 반도체 패키징이 필요한 고성능 반도체라는 겁니다. 이번에 엠케이전자가 특허를 낸 솔더볼이 인공지능 구동에 쓰이는 고성능 칩의 최적의 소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왜 대만에 특허를 냈냐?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더리 회사인 tsmc가 대만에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반도체 불황이라고 하는데 지금 tsmc 역대 일월 매출 최대치가 나왔습니다. 챗지피티 열풍으로 인공지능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면서 파운드리 업체의 긴급 주문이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를 하는 이 엔비디아에서 주문이 폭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구동을 하려면 아주 고성능 반도체를 탑재해야 하는데 반도체 하이엔드 패키징에 엠케이전자의 소재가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대만의 특허를 냈다라는 건 이 티에스엠씨와 얘기가 다 끝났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국내 특허는 이미 지난 시월에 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국내에도 tsmc 못지않은 삼성전자라는 반도체 파운더리 회사가 있죠. 파운더리의 양대 산맥이죠. 지금 삼성전자로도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들의 주문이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삼성전자에도 이번에 특허받은 이 솔더볼을 소재가 들어갈 거고, 지금 반도체 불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챗지피티 열풍으로 시장 판도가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이엔드 반도체 패키지에 솔더볼 말고 다른 소재 여러 개가 들어갑니다. 이 중에 아직 상승이 나오지 않은 핵심 소재 관련 기업이 있습니다. 지금 세력들 매집 흔적이 포착되어 있고, 또한 수일 내로 또 한번 큰 재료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하셔야 할 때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 그 시기가 언제인지 이게 가장 중요할 거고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시점이겠죠. 그만큼 호재와 재료 이슈가 준비가 되어 있고 아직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 또한 있으며 현재 주가는 단기 고점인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저점 바닥권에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번 주가가 오르는 건 시간 문제다라는 겁니다. 제가 엠케이전자 관련 여의도 금융권에서 입수한 아직 공론화되지 않은 내용들을 여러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재료 발표 전에 매수하셔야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편하게 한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지금 휴대폰 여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으로 간단하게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는 여러분들께만 관련 정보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저 진 대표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큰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 도움을 드리는 거고, 올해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중요한 시점이니만큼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이 파운드리 반도체 시장 평가는 굉장히 부정적이었습니다. 경기 둔화 영향으로 반도체 수요가 급감하면서 덩달아 파운드리 들어오는 칩 위탁 생산 주문도 줄었기 때문인데, 업계에서는 올해 파운드리 규모가 전년도 대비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었는데, 챗지피티 열풍으로 인해 업황 개선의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맥킨지에 따르면 씨피유와 이 지피유를 포함한 고성능 컴퓨터 칩 시장 규모가 이천삼십 년 삼천오백억 달러로 이십일 년 대비 오십오 점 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했는데, 챗지피티 열풍으로 이 증가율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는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엠케이전자 올해 일조 이상 매출 달성할 것으로 보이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아직 시장에서 공개되지 않은 이 핵심 관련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핵심 소재 종목들 제가 정리한 특급 자료를 준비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엠케이전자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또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이차전지 핵심 소재 중에 하나인 음극 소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지식경제부의 세계시장 선점 십 대 핵심 소재 사업 국책 과제 개발에 참여하여 엠케이전자의 이차 전지용 고용량 에스아이 합금계 음극 소재가 기존 소재인 흑연보다 두 배에서 세 배의 고용량을 지녀 수명을 향상시키는 성과를 확인을 했고, 지난 이천십구 년 삼성 에스디아이와 해외 공동 특허를 취득을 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지금의 삼성 에스디아이가 굉장히 공격적으로 해외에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 공동 개발한 엠케이전자 이 음극 소재 당연히 탑재가 될 거고, 주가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거라는 겁니다. 이 부분까지 관련한 여의도 특급 자료 제가 직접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관련 자료 받아서 큰 수익 저와 함께 챙겨가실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해당 번호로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여의도 특급 자료와 세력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상한가 이후 거래량이 확연하게 줄어든 모습이 보이시죠? 이 말즉슨 아직까지 세력들이 일부 차익 실현만 한 상황이고 다시 한번 급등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은 절대로 손실 보고 나갈 애들이 아니겠죠. 당연히 이 단기 고점은 돌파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 자리는 단기 바닥권으로 차분히 모아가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부터 한 번에 쭉 올라가 버리면 가장 좋겠지만 중요한 건 우리는 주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주면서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조정 구간이 올 때마다 비중 조절하시면서 구간 구간 이런 투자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왜 중요한 거냐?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던 금양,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베트남 개발일 이런 종목들 제가 한 번 먹고 끝낼 종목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얘들 최근까지 세 번에서 네 번 매매 진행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가버리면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고, 그럼 이 차이가 뭐다? 바로 이 매수 그리고 매도의 차이다. 제가 여러분들께 똑같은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드려도 누군가는 수익을 챙기시고 누군가는 손실을 보실 겁니다. 왜냐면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따라 사서 물리고 내려가면 또 내려간다고 손절해서 손실 보고, 주식은 여러분 적게든 크게든 이 등락폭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속 올라가지도 않고요. 계속 내려가지도 않습니다. 내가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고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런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는 걸 안다면 그런 실수는 절대 단언컨대 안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이고, 이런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죠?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실시간으로 수급 체크하셔야 되고, 뒤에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재료들이 얼마나 큰 재료가 붙을 수 있는 거냐, 이 부분을 체크를 하시면서 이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한 주가를 크게 한번 움직이려면 어차피 세력들도 이 재료가 있어야겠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엠케이전자 재료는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 재료들을 돌아가면서 다 써먹든 아니면 한 번에 다 터트리든 주식시장에서는 현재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렇게 가지고 있는 재료들 또한 상당히 좋은 상황인데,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냐? 이 부분이 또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여러분 지금 일 차적으로 보는 라인은 어디겠습니까? 단기적으로는 요 구간, 네, 만 육천오백 원, 네, 지금 주가에서 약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 삼 차 매도가도 있어야겠죠? 그럼 이 차적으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더라도 이 부분까지는 보셔야겠죠? 이게 얼마다? 이 차적인데 이만 원 부근까지는 간다. 이때만 되더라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실 수 있고, 이만 원 돌파가 된다면 이만 이천오백 원, 신고가인 이만 칠천 원 이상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은 무난하게 급등이 나올 겁니다. 왜냐? 이 엠케이전자 이 종목에도 당연히 세력들이 진입을 해 있습니다. 근데 이 세력들에도 제가 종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메이저가 움직이는 종목이 있고 마이너 세력들이 있고 이 조막손들이 있어요. 당연히 이 메이저 주포가 움직이는 게 더 크게 움직여 주겠죠. 그 다음으로는 마이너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조막손이 있습니다. 당연히 얘들은 이 돈의 차이가 있는 거고, 지금 이런 종목에 진입을 한 건 이런 마이너 조막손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움직이는 겁니다.
왜냐? 엠케이전자 시가총액이 삼천억이 넘습니다. 그만큼 큰 돈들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적인 면 자체도 절대로 길 수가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한번 보셔야 되는 거고, 이 단기라는 게 얼마 정도 된다? 빠르면 일 주에서 삼 주, 늦어지더라도 사 주에서 오 주 내로 다 끝이 날 겁니다. 결코 이 단기간에 말씀드렸던 수익률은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니겠죠. 우리는 이 기간, 짧은 기간 안에 한 번만 먹겠다가 아니라 무조건 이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이 올 때마다 비중 조절하시면서 두 번, 그리고 세 번, 이 차, 삼 차 매매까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 세 번까지 먹게 된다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먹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니까 여러분 무조건 지금 제 영상을 우연이라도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종목만큼은 잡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기관, 외인, 세력들은 이 돈과 시간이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결코 서두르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세력들도 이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돈을 잃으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니겠죠. 결국 이 세력들도 주가를 올리려면 위 매물대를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개미 물량을 소화를 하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든 크든 주가 변동성을 주고 흔들면서 개미 투매를 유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물량을 그대로 세력들은 받아서 매집이 끝나면 주가가 좀 더 가벼워지겠죠. 그 후에 이런저런 언론에 재료 노출하면서 주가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늘 서두르고 급한 건 개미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좀 더 여유를 가지시면서 대응해 간다면 여러분들 또한 이 엠케이전자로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저 진 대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엠케이전자 앞으로 이런 중요한 대응법들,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받고 싶다, 저와 같이 매매하시면서 실질적인 수익까지 챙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공일공 사팔구이 삼삼사육 번 해당 번호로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엠케이전자 제가 길게 안 본다 말씀드렸죠. 일 주에서 삼 주 내로 우리 여러분들 실질적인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 대표 믿으시고 문자 메시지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제가 드리는 세력 작전주까지 받아가셔서 기회 꼭 잡으시고 큰 수익 내보세요. 아시겠죠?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 진 대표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실전 트레이더 진 대표였습니다.